자, 네, 안녕하십니까. 됐네요. 자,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죠, 여러분? 네, 저도 주말 잘 보내고 왔습니다. 온몸에 지금 알이 <laughs> 꽉 차 있는 상태예요. 온몸이 정말 근육통에 지금 <laughs> 시달리고 있습니다. 아이고, 네. 자, 오늘 날씨가 여러분 굉장히 덥다 그래요. 그래서 이 온도차에 조금 신경을 좀 쓰셔야 될 것 같아요. 그거 좀 체크를 좀 하시고 건강 관리 잘 하시고 감기 걸리기 좋을 것 같습니다. 감기 걸리지 않게끔 조심하셔서 같이 매매 계속 이어가시면 되겠어요. 아, 월요일이니까 월요일에는요 조금 이렇게 리듬이라고 하나요? 바이오 리듬? 요게 좀 안 맞춰져 가지고 바이오 리듬이 조금 돌아올 때까지는 사실 오전에는 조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좀 와야 되는데. 자, 오늘 여러분 일단 우리 대응할 종목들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릴 건데, 무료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그 수익권에 왔을 때 자율적으로 대응하셔서 매매 진행하셔야 됩니다. 수익권에서 대응하셔가지고 수익들 챙겨가시면서 매매 꼭 진행하시기를 바래요. 자, 오늘 간단하게 원포인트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종목, 무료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지금 여러분 우리가 체크를 좀 하면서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는 것들 중에 한 가지가 뭐냐 그러면, 자, 상승이 나온 종목들을 따라 들어가는 것들 많이들 아시죠? 상승이 나왔어. 수익권 내가 매수를 딱 했는데 조금 눌리는가 싶더니 싹 올라가가지고 수익 중이에요. 수익. 그러면 이 종목을 나중에 보신 분들은 막 따라 들어가신단 말이에요. 어? 따라 들어가시면 안 돼요. 이거 그냥 안 사면 그만입니다. 만약에 내가 못 샀어. 예를 들어서 우리 지금 엑스페릭스 3,000원에 들어간 종목이잖아요. 그죠? 엑스페릭스가 우리가 3,000원에 들어갔는데 현재 130% 정도가 돼요. 원래 대응가대로 한다라고 하면. 근데 한번 매도하고 나서 추격을 하셨던 분들은 지금만 못해도 한 60, 70%는 되실 겁니다. 근데 이거를 보고서 우와 더 간다 그래가지고 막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비슷한 종목들이 있다라는 거죠. 엑스페릭스하고 비슷한 종목들을 공략을 하시면 돼요. 자, 엑스페릭스 우리가 그렇게 대응을 했었고, 또 뭐 있었어요? 온코크로스 있었잖아요. 여러분 이거 기억 안 나세요? 온코크로스? 이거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저는요 여러분 온코크로스가 안 가도 되는데 이쪽 계통은 발전을 좀 해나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죠. AI가 우리 뭐 바이오시밀러라던가 뭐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는데 이 AI가 뭐라 이 치료제, 기존에 나왔던 치료제들을 가져다가 다른 쪽에 어떠한 그 영향을 줄 수 있는지 value chain들을 얘가 이제 AI가 그 이 분석을 해주는 그러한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여러분 안 가도 되는데 이 계통만은 제가 좀 상승을 좀 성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온코크로스였어요. 얼마였어요? 우리 대응가 9,900 정확하게 20원이었어요. 9,920원. 그죠? 그런데 뭐 이러한 종목들 지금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요. 상승을 하기 위해서 준비 중인 종목들이 있어요. 준비. 요 종목들을 공략을 하자. 아시겠죠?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오늘 나오는 무료주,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무료주 요거 소액으로라도 한번 담아 보셔도 도움이 좀 되실 거고, 굳이 굳이 매매 안 하셔도 돼요. 초심자분들은요 매매하지 마세요. 공부가 먼저예요. 공부가. 우리 지금 선교사 활동하시는 분 계시거든요. 지금 외국에 가 계시는 분 계시는데 이분이 정말 공부 열심히 하시려고 하시거든요. 그게 느껴져요. 그 마음이. 그래서 이런 분들 계시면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고 싶은 생각들이 막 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공부가 먼저지 매매가 먼저가 아니에요. 이거 주식시장 평생 열립니다. 평생 열려요. 오늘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공부 안 한다, 매매 안 한다라고 해서 큰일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 특히나 초심자분들은 정말 무서운 시장이거든요. 주식시장이. 아니 하다못해 여러분 이렇게 표현하면 좀 죄송하고 좀 그렇지만 도박장 저는 뭐 가본 적 없어요. 일명 뭐 하우스라고 하죠. 한 번도 가본 적이 없고 저는 고스톱도 못 쳐요. 근데 만약에 갔어. 응? 그러면 어떻게 해요? 깨평이라도 주잖아요. 어? 아유 가다가 해장국이라도 사 먹으라고 준다면서요. 근데 주식시장은 없어요. 얄짤 없습니다. 어? 이러한 시장에서 공부를 안 하면서 매매를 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욕심이에요. 욕심. 공부 먼저 하세요. 아시겠죠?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왜 이 자리를 공략을 하고 왜 이러한 부분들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만 조금 공부를 좀 해놓으신다라고 하면 분명히 여러분들 나중에 혼자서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굳이 제가 아니더라도 저보다 실력 좋으신 분들 정말 많아요. 저도 지금 공부하고 있고 저도 지금 잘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나 보면서 막 배우고 그분들이 타점 잡는 거 자꾸 연구하고 저분은 왜 저 자리를 타점으로 잡았을까 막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고 과연 저 양반이 쓰는 매매 패턴은 어떤 건가에 대해서 저도 계속 공부한단 말이에요. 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응? 그죠? 여러분들은 본업이 다 있으시겠지만 저는 본업, 이게 저는 전업 투자잖아요. 수익을 못 내면 저는 손가락 빨아야 돼요. 그죠? 그래서 공부 꼭 하셔야 된다. 공부 먼저 하시고 그런 다음에 한 주씩 하세요. 한 주씩. 한 주. 한 주 가지고 하고 두 주 가지고 하고 10,000원 가지고 하고 50,000원 가지고 하다가 승률이 올라가. 야, 요거는 좀 내가 좋아하는 패턴이야. 요거 올라가. 그러면 거기에다가 빵 태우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게 공부들을 좀 하시면서 매매를 좀 진행을 하셨으면 합니다. 월요일장은요, 여러분 느긋해야 돼요. 특히나 월요일장 오전에는 느긋해야 됩니다. 이것도 습관이에요. 아시겠죠? 월요일장은 느긋하게 하셔야 돼요. 왜냐면 돈들이 지금 흘러 들어가는 것들, 이런 것들 좀 체크를 하고 어떤 섹터가 상승을 하는지를 본 다음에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여러분 무료주 지금 방송 짧게 할 거예요. 무료주 나가는데 무료 관심 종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 제가 이 종목을 보고 있는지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 좀 체크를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뭐냐 그러면 우리 원래 함께 공부하시는 분들하고만 들어가려고 했었던 거죠. 바로 케이엠제약이에요. 케이엠제약인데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뭐예요? 자, 장대 양봉 나왔어요. 장대 양봉 하나, 둘, 자, 세 번째 패턴 이렇게 있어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위에서 누르는 패턴이 하나가 있고 중간에서 누르는 종가에서 누르는 게 있고 몸통 안에 갇히는 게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요게 1번, 요게 2번, 요게 3번이었어요. 그죠? 여기서 나왔잖아요. 틀린 그림 찾기만 하셔도 된다니까요. 물론 이러한 패턴이 나왔다라고 해서 다 가는 건 아니에요. 좀 더 세부적인 사항들이 있기는 해요. 그런데 일단은 내가 골라 놓으려면, 일단은 내가 찾아 놓으려면 여러 가지 몇 가지 조건이 있어요. 그 조건에 해당이 되어야지만 그 종목을 공략을 하는데 얘는 여기서 지금 자리가 나왔다. 보세요. 나왔어요. 그죠? 그래서 이미 한번 우리가 수익권으로 올라왔던 종목이긴 한데 추가적으로 한번 더 대응을 하자. 그죠? 그러면 지금 자리 보세요, 여러분. 지금 자리만 볼게요. 여기 언제예요? 4월 14일이에요. 이때에서부터 가만히 보세요. 어디가 여러분들이 딱 볼 때는 좀 수상해요. 이렇게 보시면 저점 확인해 보세요. 저점. 저가 563원. 자, 여기죠. 저점 보세요. 저가 여기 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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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
저점. 단 한 번도 저가가 깨진 적이 없죠. 이거 여러분 개인들이 못해요. 응? 개인들이 못한다. 왜 그러냐면 여기에 만약에 저기 인천 사시는 최 사장님이 딱 들어가셨어. 여기에서 아, 케이엠제약 수상한데 오케이 나 들어가겠어. 한 1억 들어갔다라고 할게요. 한 5천만 원 들어갔다라고 할게요. 근데 안 가. 막 가지를 않아. 그런데 막 다른 것들 막 날아가. 그럼 어떻게 해요? 에라 모르겠다. 아유 그래 지금 뭐 3% 수익이니까 난 던지고 다른 거 들어갈란다. 그리고 시장가로 확 던져버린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호가가 뒤로 확 밀리겠죠. 그죠? 그러면은 캔들이 이렇게 달리거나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밑에서 빠지는 거를 쳐서 올리게 되면은 꼬리가 달리겠죠. 이렇게. 그죠? 누군가가 투매로 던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꼬리가 안 달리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뭐에 대한 반증이에요? 그렇죠. 밑에다가 누가 물량을 싹 대놓고 더 이상 빠지지 않게끔 저가 관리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러한 부분들까지도 신경을 써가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지금 저가 한 번씩 다 확인해 보세요. 언제서부터? 4월 11일 금요일서부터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셔라. 그러면 아, 얘네들이 자꾸 저점을 올리고 또 요 자리에서 보세요. 우리 이날 몇 프로 올렸어요? 7%인데 자, 이날 4월 11일서부터 오늘 거까지 세력이 개입한 캔들이 나왔죠. 그죠? 총 3개가 나와. 아니, 3개가 아니지. 만약에라도 더 정확하게 본다라고 하면 4, 5개 되겠네요. 그죠? 세력이 아니면은 만들 수가 없는 캔들. 어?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 얘네들 지금 관리하고 있구나. 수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조건에 따박따박따박 맞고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서 흐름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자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종목 굳이 매매하지 않으셔도 돼요. 흐름들을 자꾸 체크를 하고 보시고 나서 매매를 나중에 참여를 하셔도 되는 거니까 굳이 막 지금 따라 들어가서 막 수익 어떻게 해서든지 수익 내려고 안 하셔도 돼요. 그렇게 아시겠죠? 그래서 케이엠제약 여러분들 반드시 체크를 좀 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오케이. 자, 얘는 엑스페리스인데 얘 우리 요날 들어갔잖아요. 여러분 기억나시죠? 요날 들어갔어요. 3,000원에 이날 종가에 들어갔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정리하는 건데, 자, 요날 들어가서 매도하고 추격하고 매도하고 추격해가지고 다시 매수가 자리에 왔어. 3,000원에 왔었죠, 여기. 잡았어야지. 왜? 해먹은 자리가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지금 3연상 간 거예요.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계실 텐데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한테는 기준이 잡혔죠. 어디예요? 응? 기준 잡혔잖아요. 지금 여기만 딱 보면 기준 잡혔잖아요. 어디예요? 그렇죠. 여기다 체크해 놔야 되겠죠. 이렇게. 어? 요 갭은 체크해 놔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죠? 5,500원에서 6,500원 사이에 갭이 지금 발생을 했잖아요. 요 갭이. 요거 체크해 놔야 되겠죠? 요거 반드시 체크해 놓으시고, 추격을 지금 하기에는 이제 이미 늦었어요. 상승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보유자의 영역이고, 목표가 아까 말씀 우리 따로 공부했었죠? 목표가대로 한번 라인 한번 거기다 쫙 그어 놓으시고, 오전에 공부했으니까 거기다 라인 한번 쫙 그어 놓으시고 거기까지 가는지 이렇게 공부해 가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종목들 두 종목 모두 다 괜찮은 흐름이 나와줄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체크해 놓으시고 함께 계속해서 공부해 가시면서 매매하시고요. 초심자분들은 절대로 매매가 먼저가 아니에요. 공부 먼저 하세요. 아시겠죠? 그래야지 꾸준하게 오랫동안 혼자서 매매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막 급하게 막 따라서 막 들어가고 그러지 마시고요. 공부 먼저 하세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오늘 오전 생방송 이렇게 좀 마치고요. 이제 10시니까 이제 오전 과열 구간 지금서부터 다시 한번 또 움직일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보고요. 그리고 천천히 하나씩 대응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설명란 보시면 이쪽 방 입장 방법이 있습니다. 오셔서 같이 매매 진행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화이팅 할게요, 여러분. 자, 지금까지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차트 매니저였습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